네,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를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45장, 창세기 45장 1절부터 15절 말씀까지인데요. 길지만 우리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5장 1절부터 15절 말씀까지가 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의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와 그와 함께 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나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발가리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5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 전하소서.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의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고 말씀을 잠시 나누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 많은 사람들은 이날을 아버지 하나님 즐겁고 안락을 보내며 또 자기의 만족을 위해 산으로 들로 바다로 하나님 아버지 마음껏 이 온 세상을 누비고 다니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사모하고 경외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서 모든 시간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시고 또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시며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여 말씀하여 주옵소서 듣겠나이다 하는 심정으로 주의 말씀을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창세기 45장 말씀을 가지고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잠시 전하겠습니다. 요셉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저도 예전에 요셉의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이 요셉의 37장을 가지고 한번 말씀을 나눈 적이 있는데, 오늘 요셉 하면 참으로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한 사람들 중에 한 사람으로 손꼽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인생이 이렇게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을까요? 인생의 마지막 밑바닥까지 내려간 인생은 참으로 흔치 않는 인생입니다. 또 억울함은 이루 말할 수 없는 모습이 바로 요셉의 인생의 모습입니다. 아마 보통 사람이라면 하나님 내게 왜 이러십니까? 날 가지고 왜 이렇게 장난치십니까? 하라고 원망 불평할 수도 있을 것인데, 오늘 요셉의 인생도 그 원망과 불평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의 삶의 모습에 처한 환경을 그는 살았습니다. 어제 차를 타고 가면서 동생과 함께 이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보면 힘들고 어려운 인생이긴 하지만 그러나 어떻게 보면 참 감사한 삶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과거를 생각하거나 이 주변을 생각해보면 참으로 힘들고 어렵게 인간답지 못한 삶을 살아가는 인생들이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에 보면 노예로 잡혀가서 그 노예의 삶을 한평생 살다가 비참하게 죽는 인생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특별히 우리 이순신 영화를 보면 그 배 밑에서 노를 젓는 노예들, 발목에 쇠고랑을 차고 나서 도망가지도 못하고 북치는 사람의 그 박자에 맞춰서 노를 젓는 모습. 빨리 북을 치면 빨리 노를 저어야 되고 천천히 북을 치면 천천히 노를 저어야 되고 그 도망가지도 못하고 나가지도 못한 인생, 그 인생을 살아간 그 허무한 모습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뿐만 아니라 배가 파손되거나 배가 공격을 받아서 침몰하게 되면 여지없이 그 쇠고랑에 묶여서 탈출도 못하고 그 자리에서 그냥 배와 함께 수장당하는 인생, 그 인생은 얼마나 억울하고 불쌍한 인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또 국가 원수의 잘못된 판단으로 나라가 전쟁을 일으키게 되면 그 수많은 장병들이 꽃다운 나이에 그 전쟁터 속에서 목숨을 빼앗기는 그런 인생이 되고 맙니다. 참으로 한창 꽃피어야 되고 한창 그의 삶의 비전을 열어가야 될 그 인생이 이 전쟁으로 말미암아 죽음을 맞이하게 될 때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나는 한 번도 행복한 삶을 펼쳐보지 못하고 내 꿈을 많은 사람들처럼 위대하게 나타내보지 못하고 전쟁의 그 포화 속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그 인생 얼마나 불쌍합니까? 과거의 수많은 과거의 역사 속에는 인간답고 인격다운 인생을 살지 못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노예의 삶을 살고 또 전쟁의 비참한 죽음의 삶도 그렇고 강도와 도적에 피살당하는 인생도 그렇고 이 땅에 태어나서 멋진 인생을 살아보겠다는 생각하고 태어났지만 그 권리를 누리지 못하고 한 번도 좋은 인생을 경험하지 못하고 억울하고 비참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 모습들을 생각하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은 그래도 자유를 누리고 그래도 내가 원하는 삶을 조금이라도 살아가고 있고 지금도 어려움 가운데는 있지만 그러나 불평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고 있을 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요셉도 바로 그의 삶은 참으로 힘든 삶이었습니다. 원치 않게 노예로 팔려가서 노예 생활뿐만 아니라 죄수의 삶을 살았는데, 그러나 그 모든 과정이 지나고 나서 오늘 이 역경을 지나고 나서 오늘 이 요셉은 형제들 앞에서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지키셨다가 오늘 놀라운 은혜의 자리에 세우시고 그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인생을 선으로 바꾸시는 놀라운 역사를 행하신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이 본문은 많은 고통 속에 살았지만 그러나 그 모든 역경과 어려움이 지나가고 나서 오늘 이 형제들 앞에 서서 정말로 아름다운 고백을 그가 하고 있는데 그 고백의 현장을 보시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러한 고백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이 놀라운 일들을 고백하는 고 선포하는 또 사람들에게 나누는 여러분에게 그러한 현장이 여러분에게도 찾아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시면서 고난의 시간은 지나갔지만 그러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이 요셉이 오늘 형제들에게 어떤 고백을 통하여서 은혜를 끼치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그 고백을 저와 여러분들도 할 수 있는 그런 삶들이 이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요셉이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은 8절에서 나타나는데 온 땅, 애굽의 온 땅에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내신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요셉은 수년간 비참한 삶을 살았지만 지금 형제들 앞에 서 있는 이 신분은 어떤 신분입니까? 바로 누구도 상상치 못하는 신분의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요셉은 바로 애굽 왕 바로 다음 가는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사실 요셉은 노예로 팔려왔을 때는 누구도 그를 거들떠도 보지 않는, 누구도 그에게 관심을 가지지 않는 미천하고 미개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오히려 죄수로 옥에 갇혔을 때는 많은 사람 앞에 혐오자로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모든 사람들이 그의 발 앞에 엎드려 절하는 사람이 되었고 모든 사람들이 생명의 은인으로 여기고 존경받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런 놀라운 일들이 어찌 요셉의 힘으로 가능했겠습니까? 요셉은 요셉의 인생을 선으로 바꾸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오늘 요셉은 이 신분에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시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은 선으로 바꾸시는 역사를 통하여 인생을 역전시키시는 능력의 하나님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인생의 역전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그냥 두시길 원하지 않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살아간다고 해서 그 어려움이 끝까지, 우리의 인생이 끝날 때까지 그냥 그 인생으로 살아라고 가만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되도록이면 우리의 삶을 바꾸시길 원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길 원하시고 역전의 인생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에게 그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요셉뿐만 아니라 이 요셉의 삶을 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은 간섭하셔서 우리의 인생을 역전시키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이 저 우상의 도시에 살아갈 때 그 아브라함이란 존재는 사실 별 존재가 아닙니다. 별 볼 일 없는 존재죠. 그냥 돈 잘 버는 아버지 밑에서 살아가는 그냥 일반인의 아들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시고 그를 선택하시고 그에게 복을 주실 때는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시고 생각지 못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을 끼치는 복의 근원으로 삼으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푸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 하나님의 나라의 첫 시작이 누굽니까? 별 볼 일 없었던 우상도시에 살고 있었던 이 아브람, 하나님이 그를 선택하시고 그를 복 주셔서 그를 역전의 인생으로 바꾸신 후에는 그는 하나님의 민족, 하나님의 백성의 가장 첫 번째 사람으로 세우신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꽤 많은 야곱, 꼼수의 왕 야곱도 그냥 내버려 두면 꼼수의 삶을 살아가는 참 잔깨 속에 잔머리만 굴리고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그를 하나님은 고난의 역경을 통해 그를 이스라엘이란 사람으로 만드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나의 하나님은 바로 나의 인생을, 나의 삶을 역전시키는 주인공이 되게 하시려고 지금도 기다리시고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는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셉에게 역사하신 그 하나님, 그를 역전시키기 위해 역사하신 동안에 하나님이 그 역사를 행하시는 동안에 요셉은 또 어떻게 지냈습니까? 요셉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가만히 그냥 자기의 인생이 불행하다고, 자기의 인생이 모질다고, 자기의 인생이 밑바닥 인생이고 가만히 자기의 삶을 포기하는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역전의 현상을 바꾸어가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 요셉은 그 순간의 고난 속에서도 어떤 모습을 가졌느냐? 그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삶을 살았습니다. 불행한 인생이었고 억울한 인생이었고 비참한 인생이었지만 그 가운데서도 요셉은 하나님 앞에 초점을 맞추고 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되도록이면 성실한 삶을 살려고 몸부림치는 삶을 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으려고 애쓰고 몸부림쳤습니다. 하나님 앞에 또 범죄하지 않으려고 얼마나 그가 노력한 삶을 산지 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초점을 맞추고 있을 때 하나님 그를 변화시키고 역전시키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역전의 삶을 사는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그들이 한결같은 것은 뭐냐면 바로 그들이 역경과 어려움 속에 있더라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하나님께 초점을 비키지 않는, 계속 그 마음과 생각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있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요셉이 노예로 팔리고 또 억울함을 당해서 감옥에 갇혔어도 그 어릴 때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이 비전을 결코 포기하지 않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결국 그를 애굽의 총리로 세우시는 역전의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한 이야기를 잠시 해봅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이야기했는데 천안에 공장을 둔 한 집사님, 이 온누리교회 집사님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 집사님이 천안에 공장을 두고 사업을 하셨는데 어느 날 새벽에 소방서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공장에 불이 났다고. 그래서 얼른 챙겨서 천안으로 내려갔는데 가보니까 모든 공장에 있는 것이 다 타버렸습니다. 전 재산을 잃어버린 상황에서 망연자실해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며 그렇게 살았습니다. 주일날 교회에 가도 예배 자리에 앉아도 모든 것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냥 눈물만 쭉 흘리고 그 두 부부가 첫째 날도 둘째 날도 셋째 날도 계속 눈물만 흘리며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며 앉아 있었습니다. 그 많던 재산을 다 하루아침에 잃어버렸으니까 얼마나 상심이 크겠습니까? 설교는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냥 예배 자리에 앉아 있을 뿐 그 슬픔이 너무 커서 눈물만 흘리다가 예배 마치고 집에 돌아가고 그렇게 한 달을 보냈는데 두 달째부터 그 눈물이 샘이 마르기 시작하면서 목사님의 설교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면서 말씀의 은혜를 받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 말씀을 의지하면서 다시금 사업을 시작합니다. 자기의 집을 팔아서 작은 집으로 가고 그 차익을 가지고 500만 원 가지고 사업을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금 회복하면서 사업을 시작하는데 놀라운 일들이 나타납니다. 그가 하나님께 초점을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사업을 다시금 시작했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복을 주시기 시작합니다. 변화시키고 선을 바꾸신 그 하나님께서 1년이 지난 후에 이 사업은 이전에 불탈 때 사업보다 1.5배로 더 크게 성장하는 놀라운 축복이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초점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 어려운 역경 속에 힘든 상황 속에서도 주를 바라보고 여전히 믿음의 자리에 앉아 있을 때에 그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복을 주셔서 이전보다 더 큰 사업의 장을 허락하셔서 선으로 바꾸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이 어려움을 당했지만, 요셉이 비참한 삶을 살고 억울한 인생을 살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초점을 결코 놓치지 않는 인생을 삶으로 인해 하나님 그에게 인생을 역전시키는 선으로 바꾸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삶 가운데 앞으로의 삶들도 오늘의 삶들도 결코 순탄치 않는 삶을 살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되고 하나님 앞에 초점을 두는 삶을 살 때 하나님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계시다는 것, 또 언젠가 하나님 우리의 삶에 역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그와 같은 삶을 사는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해드립니다. 오늘 요셉이 이 형들 앞에서 자기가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 이전에는 비참한 존재였지만 이제는 온 집의 통치자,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았다고 고백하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야곱이 고백하고 있는 것은 바로 5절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비참한 인생을 살던 요셉, 그러나 지금 와서 형들에게 고백하는 이 고백은 전혀 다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왜 나를 팔았느냐, 왜 나를 노예로 팔았습니까? 왜 나를 그런 비정한 행동을 했습니까? 라고 원망하는 고백이 아니라, 오늘 당신들이 나를 팔았지만 그러나 근심하지 말고 한탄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판 행동은 형들이지만 그러나 그 모든 역사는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고. 그래서 애굽 땅에 팔려간 것도 애굽 땅에 간 것도 형들이 한 것이 아니라 그 형들의 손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또 내가 그 많은 고통과 억울한 삶을 산 것이 그냥 내 인생이 억울한 인생으로, 내 인생이 비참하고 불행한 인생으로만 사는 그 삶이 아니라 그 일들을 통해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것을 오늘 요셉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었을 때, 요셉이 이 형들 앞에 나타나서 이 고백을 할 때 요셉의 이 말 속에 어떤 것을 깨달았겠습니까? 아, 내가 고난당했던 이 삶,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선으로 바꾸셔서 이 총리의 자리에 세우셨던 이 모습, 이 모든 것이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기 위해서 보냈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이전의 모든 고통과 이전의 모든 억울함은 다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모습이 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나를 통하여 이 수많은 생명, 더 나아가서 이 내 사랑하는 가족까지 살릴 수 있는 이 일들을 내 삶을 통해 허락하신 그 하나님을 생각할 때 지나간 고통은 상처가 아니라 이제 지나간 그 고통의 시간들이지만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는 그런 시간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가 지으신 피조물, 그 피조물을 살리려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피 흘리시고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그 구원의 계획을 들어 서로 공감했을 때 내가 지은 백성들, 내가 지은 그 피조물들을 살리기 위해서 아버지께서 십자가 지라고 명령하실 때 흔쾌히 그 명령에 순종하셨습니다. 왜입니까? 그 사랑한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 그 마음이, 그 사랑이 더 컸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은 생명을 살리는 일에는 어떤 고통도 마다하지 않고 뛰어드는, 순종하는, 그 고통의 잔을 짊어지는 그런 열심을 보이신 것입니다. 바로 오늘 이 요셉은 비록 과거의 삶은 고통과 힘든 힘겨운 삶, 소망의 빛이 보이지 않는, 여러분 감옥에 가보십시오. 거기서 어디 소망의 빛이 보입니까? 언제 얼마만큼의 삶을 살아야 석방되고 다시 밝은 빛을 보느냐, 그런 기한도 없는 가운데 그 감옥에 갇혔을 때에 아무 소망의 빛이 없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 자리를 박차고 나오게 하시고 일으키셔서 이 총리로 세우셨을 때 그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은, 그 놀라운 은혜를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일들을 통하여서 결국 수많은 영혼을 살리고 수많은 생명을 살리고 내 가족까지 살리는 그러한 일에 쓰임받는 이 현장에 있을 때 그들의 형제에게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내 과거의 고통은 별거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 때문에 나를 통해 하나님은 당신들을 살리고 이 많은 세계 민족을 살리는 그 일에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현재의 고난은 참 힘든 어려움과 또 현재의 그 고난과 고통은 참으로 힘듭니다. 견디기가 힘들고 또 감내해내기가 힘듭니다. 그러나 이 일들을 통하여 오늘 더 많은 생명을 살 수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그 고통을 충분히 받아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수많은 간증자들을 보십시오. 그들의 간증하는 그 삶을 보면 그들의 인생 역시 모진 삶을 살지 않은 것, 살았던 것을 우리는 들으면서 느낍니다. 그들 역시 그 과정 동안에는 얼마나 힘들었는지, 괴로웠던 인생들을 눈물로 고백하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바뀌어서 그들이 감사함으로 담대함으로 그들의 지난 이야기들을 간증하지 않습니까? 그 간증한 간증자들이 지금은 그 간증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수많은 의욕 상실에 있는 사람, 희망을 잃은 사람, 또 희망의 빛이 보이지 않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고백과 그들의 간증을 통해서 그 많은 이야기를 듣는 많은 사람들이 다시 힘을 얻게 되고 다시 용기를 되찾게 되고 다시 삶의 의욕을 찾게 되고 믿음으로 나가는 자리에서는 그런 놀라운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요셉은 형제들 앞에서 어떤 고백을 합니까? 생명을 살렸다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과거의 삶은 힘들었지만 그러나 이 삶을 통하여 역전의 은혜를 베푸신, 나를 선으로 바꾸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이제는 생명을 살리는 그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지금은 힘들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더 많은 생명을 살리는 간증자로, 또 더 많은 생명을 살리는 그러한 능력자로 세우시는 인생의 역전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은 11절을 보시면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에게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겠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인생은 어떤 인생입니까? 요셉은 누구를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인생이었습니까? 아니죠. 자기조차 자기 인생을 감당치 못하는 인생이었습니다. 노예로 살아갈 때 자기 인생을 책임지는 인생입니까? 아니죠. 감옥에 갇혔을 때 자기 인생을 책임질 수 있는 인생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자기 인생조차도 자기가 책임질 수 없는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한 밑바닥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바꾸시고 그를 선으로 바꾸시고 그들을 역전의 인생으로 바꾸심을 통해서 그는 자기뿐만 아니라 가족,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까지 책임지는 그런 귀한 능력자가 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인생의 역전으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통해서 이제는 자기뿐만 아니라 남들까지 책임지는 인생을 사는 그 고백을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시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면 우리는 우리 삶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께까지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오늘 이 총리 되는 이 요셉 역시 자기 인생도 책임지지 못하는 그 삶을 살다가 하나님이 선으로 바꾸시고 역전의 인생을 바꾸시는 걸 통하여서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가족들까지 자기 아버지에게 속한 모든 사람까지 책임질 수 있는 그런 능력의 존재가 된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선을 바꾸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해서도 선한 일들로 여러분의 삶을 바꾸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냥 내버려두는 존재, 그냥 너 그냥 네 삶 네 알아서 살아가라, 그렇게 그냥 바라만 보시는 존재가, 바라만 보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오늘도 여전히 요셉을 변화시키고 선으로 역전시키는 인생을 감당하셨던 그 동일하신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바꾸시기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내 인생도 하나님 언젠가 역전시켜 주신다는 사실을 오늘 믿고 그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그 초점 맞추는 걸 상실하지 않고 여전히 예배의 자리, 여전히 하나님 바라보는 자리, 여전히 나를 향한 하나님 그 기쁘신 뜻을 이루신다는 그 믿음을 잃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며 의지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 분명히 우리를 통하여 놀라운 역전의 인생을 살도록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 형제들 앞에서 이런 위대한 고백을 하고 있는 이 요셉의 모습이 결국 내 모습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소망하시고 기대하시면서 하나님의 역전의 인생을 허락하실 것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 우리 같이 찬양 하나 부르시고 기도하는.